오늘 새로운 딜러님이 오셨는데요.
이런 직책이었으면 얘기를 해줬어야지. 나 오늘 진짜 형한테 모든 걸 던지고 싶다. 오늘 그냥 형한테 안겨서.
이거 미쳤는데? 엄청 커.
개인적으로 오늘 최다 조회수 예상해 봅니다.
요, 찾아줘!
차란차! 야! 형 그거 아세요? 시국이 시국이지만 사람들이 차를 많이 바꾼대 요즘에.
그렇지. 왠지 알지? 요, 찾아줘 차란차!
아, 설마 우리 때문에 정말.
아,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우리는 진짜 여기 거의 PR도 하지 않는데 구독자가 늘고 댓글들도 100개 단위로 올라.
맞아요. 이제야 우리가 면이 좀 산다! 뿜!
자, 그런데 새로운 소식이 있다며.
우리 지금 차란차가 대박이 나서 차란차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live commerce도 만날 수 있대요. 야, 진짜 이제 팔다 팔다가 live commerce로 자동차까지 파는 세상이 됐네. 어떻게 우리 한번 셀러로 한번 나가나? 자, 오늘 저희가 판매할 차량은요.
네, 안녕하세요. 두 분 골라주신 차량 너무 잘 봤고요. 제가 생각했던 차량이 한 대도 안 나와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라고요? <laughs>
<laughs> 일단 박준형님 차량은 K3 GT 골라주셨는데 제가 K5를 타다 보니까 K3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해치백이라는 점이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드도 차량 안에다가 넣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차랄못이네, 차랄못.
서핑 말고도 부담 없이 평소에 잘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laughs> 카마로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
영상 보고 저도 상상해봤는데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렇지.
상상 속에서만 행복하지 뭐.
좋다, 좋은 쪽으로 가고 있어.
디자인 너무 예쁘고 너무 타고 싶은데요.
Yes.
일단 연비가
일단
연비 상품!
욜로 하다 골로 갈 것 같은데 까마로는
야, 씨.
욜로 하다 골로 간대.
제 선택은 박준형님입니다.
아이씨.
Yo, let's get it.
아유, 훌륭하시다.
잠깐만, 이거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역시.
잠깐, 우리 그러면은 live commerce에서 카마로 한번 판매해보자. 네. live commerce에서는 누군가 사겠지.
자, 그래서 오늘 새로운 딜러님이 오셨는데요.
새로운 딜러님이 계세요?
네, 새로 오신 이사님 소개해드릴게요.
어? 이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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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제가 이게 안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 JC모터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기성 이사입니다.
아, 이런 직책이었으면 얘기를 해줬어야지. 당황하셨을 거 아니야.
요번 주 의뢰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정선에서 소박하게 살고 있는 22살
아이고, 어리네.
내 스타일이다.
김한범입니다. 저는 이제 god 군대를 제대를 하고 이번 1년 동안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강원도 정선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
그렇지.
여기 강원도 정선은 시골이어서 교통편이 많이 불편합니다.
그렇지. 일단 싼 차로 가야겠네.
여기는 서울과 아주 달라요. 저의 구매 조건을 소개하기 전에 제가 자동차 월드컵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 이러면 편하지. 이러면 우리는 편해.
그럼 자동차 취향 월드컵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 카이엔 대 X5M입니다.
X5.
X5M으로 하겠습니다.
그래.
네, 다음은 S클래스 쿠페 AMG 대 M8입니다.
M8.
저는 제가 아직까지 보수적이라 그런지 좀 분리되어 있는 콧구멍인 M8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렇지. 약간 내 스타일이라고 했잖아.
다음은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 대 지바겐인데요. 저는 눈을 총명하게 뜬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지바겐.
그치.
지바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알겠어.
네, 이제 8강 마지막은 911 카레라 대 타이칸인데요.
카레라 스타일.
정선에서 전기자동차는 조금 섣부르기도 하고 위험한 선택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서울에 가기 전까지는 내연기관차인 911 카레라를 선택하도록
보수적이야, 보수적. 응. 911.
지금 다 맞춘 거 알죠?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4강인데요. 4강은 M8 대 X5M입니다.
느낌이 지금 차 나오는 거 보니까 약간 의뢰 비용 1억 예상해 봅니다.
좀 시끄러워요.
네.
M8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911 카레라 대 지바겐인데요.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지바겐이죠.
지바겐이지 뭐.
이제 M8 그리고 지바겐.
지바겐.
지바겐이지.
지바겐, 지바겐.
여기서 잠깐 제가 준형님과 재현님께 퀴즈 하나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좋아요.
여기서 제가 뽑을 one pick 차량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맞추시는 분께는 저에게 전화를 할 수 있는 전화 찬스 1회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딱 보면은 이분은 실용성 있는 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끝판왕은 지바겐.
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사님은 뭘 뽑을 것 같나요? 우리 의뢰인이.
아, 저 역시 재우 씨와 지바겐 틀리죠.
지바겐. 이거 둘이 겹치는데? 갈러를 한번 하시죠. 가위가위보. 자, 저는 지바겐을 선택하겠습니다.
야, 나 지금 이것도 안 했어.
좋아. 가위가위보. 아이씨. 그러면 저는 뭐 M8. 근데 지금 오늘 의뢰인이 약간 얼굴도 귀티나게 생겼잖아. 이런 걸로 다 정황을 미뤄봤을 때 돈 좀 있는 친구다. 강원도 정선에서 혼자 생활한다. 뭔가 느낌이 오죠. 의뢰 비용 한 1억 예상해 봅니다, 오늘.
저는 또 반대로 생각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자동차 월드컵을 왜 했냐고 그러면.
돈은 없을 것 같은데. 예. 저거는 지금 이상 속에서, 꿈 속에서.
그렇지. 나이가 들을수록 더 실용성 있는 거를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저런 자동차는 말을 끝내지도 못한다.
영앤리치야, 영앤리치.
네, 골라주셨나요? 저의 자동차 월드컵 one pick은 지바겐입니다.
아유, 그럴 줄 알았어.
아무래도 저는 각진 쉐입이 좀 더 간지나는 것 같고
야, 임마, 간지란 말 쓰지 마, 일본 말이야.
제 one pick을 지바겐으로
<laughs>
네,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해보자.
정했습니다. 구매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굴러가는 500만원대 차량.
<laughs> 거봐.
따지지도 마세요.
1억 예상해 봅니다, 오늘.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아, 뭐야, 끝이야?
참고로 500만원으로 이걸 샀어? 하고 엄마한테 칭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케이.
친구는 내가 볼 때는 지금 메이저리그로 가야 돼요. 막 던지네, 그냥.
나는 내 생각인데 여기서 우리 이길 것 같아 또.
아, 저기 또 약간 또 이상으로 가실 것 같고.
느낌이 와.
다행히 제가 이제 중저가 차량에 적화된 전문 딜러이기 때문에 오늘 승리는 아마 저희가 <laughs> 하지 않을까.
Yes! 야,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최다 조회수 예상해 봅니다. 이 500만 원 언더가 진짜 재밌거든.
이 슈퍼카들이나 이 비싼 자동차들은 우리한테도 꿈인 자동차이기 때문에.
현실성이 없어.
하지만 요거는 이제 뭔지 알지? 밥하고 김치하고 햄 먹을 수는 있어.
맞아요.
하지만 매일 스테이크를 못 먹기 때문에 <laughs> Let's get it.
맞아.
우리 지금 오늘은 김치야, 김치.
네, 여보세요?
Yo, what's up?
안녕하세요.
안녕. 궁금한 거 있으시면.
팁 좀 주세요, 팁.
네.
팁?
궁금한 걸 얘기해야
아, 우리가 궁금한 거.
우리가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 자, 일단 이 자동차의 용도가
그냥 산책 나가고 어디 뭐 갈 때 멀어도 1시간 정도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생기고 싶어요.
아, 그럼 여자친구 만들어야 되고.
없는데 생기고 혹시 강아지 개는 있어요, 개?
네, 집에 개도 키워요.
개 무슨 개가 얼마나요?
소형보다 조금 커요. 똥강아지.
똥강아지 한 마리?
네, 한 마리.
똥강아지.
아, 오케이.
아, 그리고 혹시 냄새에 예민해요? 있을 수 있거든요.
냄새는 괜찮아요.
그래요?
아, 진짜 되게 쉬울 것 같은데 그냥 굴러가기만 하고 냄새 나도 되고 그러면 똥차.
그러네.
자, 그렇다면은 요것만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뭐가 더 중요해요? 자동차의 이 겉모습 아니면 실용성이나 안전성?
실용성, 안정성이요.
오케이.
끝.
좋다, 좋다.
자, 그리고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색깔. 그래도 좋아하는 색깔.
검정색.
되게 단순하신데 될 수 있으면 검정색은 피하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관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알겠어. 난 이제 어느 정도 머릿속 감 잡았어.
약간은 좀 시크했으면 좋겠구나. 너무 귀여운 건 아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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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Let's get it, brother.
Yes, get it.
Yo, bam.
네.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참 귀여우시네. 내가 딱 봤을 때는 완전 초보고 완전 꼬맹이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아직 지식은 그렇게 넓진 않아.
응, 응. 응, 응. 많진 않아. 응,
나는 그런 분들한테는 내 친동생이나 아니면 뭐 내 조카나 뭐 하는 자동차를 권해주는 것처럼 좀 안전성 있고 고장 없고 실용성 있는 차를 구해주고 싶어.
응, 응, 응. 응, 응, 응.
일단 let's get it.
네, 여기입니다.
여기구나. 와, 그렇군요.
들어오십시오.
JC모터스 소리 질러! 아, 여기 좋네.
네, 아니 큰 걸로 드십시오. 이쪽으로 오십시오.
와, 여기 뭐 피디님도 하나씩 다 고르세요. 오늘은 너구리다.
앉아 계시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 팬이라 이 정도는 또 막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사님한테 차란차 지금 8회 만에 내가 누군가한테 케어받는 기분이야. 그 전까지는 다 이 어린 놈의 새끼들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나 오늘 진짜 형한테 모든 걸 던지고 싶다. 오늘 그냥 형한테 안겨서
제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잠깐만.
네. 우리 전문가님이 어플리케이션에다가 500만 원대의 차량을 다 점 찍어 주셨잖아요. 한번 보기 전에 이 기능이 생겼더만. 야, 좋은 세상에 있어서 진짜 이제 자동차를 어플리케이션으로 사는 거예요. 푹 들어가면 미쳤어.
좋은.
BMW E 시리즈. 근데 이게 인증중고 창고잖아요.
그렇죠. 보증 서비스가 다 가능한 차량들인 거죠.
오, 나이스하다. 우리 딜러님이 보내주신 차들 한번 볼게요. 와, 푸조가 500만 원대가 있다고? 그리고 엑센트는 뭐 있을만하다.
그냥
예. 그리고 제네시스 쿠페. 와, 이게 있다고 500만 원대가. 생각보다 괜찮은 라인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플리케이션을 여기까지만 보고 혹시 뭐 딴 거 보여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정비 비용까지 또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예, 기왕이면
왕이 된 기분이야. 와, 내가 이제 누군가의 케어를 받는구나. 와, 다 해먹네, 다 해먹어 내가.
이 스파크 CVT 미션이 들어가서 기존의 스파크보다 5마력이 더 향상된 스파크 S 모델이 강원도 지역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우, 뜨거워.
천천히 드세요.
아, 뭐 이런 날이 오네요, 제가. 지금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제일 싼 차가 얼마예요?
네. 네. 한번 재미 삼아서 한번 볼까요?
재미삼아, 재미삼아.
네.
이런 거 재밌거든. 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도대체 얼마짜리가 있는지.
마티즈가 있네요.
야, 마티즈 140만 원짜리 있네. 야, 요거 한번 보고는 싶다. 문 빠지는 거 아니야, 문고리? 자, 그러면 우리가 라면도 먹었겠다. 그리고 100만 원짜리까지 이렇게 다 재미로 봤겠다. 이제 더 이상 뭐 거칠 게 없잖아요. 직접 매물 한번 보러 가시죠, 대표님.
네, 가시죠.
나 벌써 하나 보이거든?
어디, 어디, 어디?
Let's get it.
아! 아베오? 아, 이거 괜찮다.
근데 난 이 룩이 너무 좋은 게 헤드라이트는 모양은 신세대지만 안에는 동그란 헤드라이트이기 때문에 옛날 감성도 주고. Let's 한번 봐보자.
너무 괜찮은데? 안경 쓰셨다, 준이. 어때요?
470만 원에 75,000km에 이 상태면은 이야,
괜찮다니까요? 이거 노란, 약간 이런 주황색 이런 인테리어까지.
생각보다 괜찮네. 너 앞에 한번 타봐.
괜찮죠?
야, 만원. 진짜 괜찮은 거다.
그쵸?
와, 여기 트렁크 봐. 미쳤어. 이거 미쳤는데? 엄청 커. 야, 이거는 첫 차로서는 되게 괜찮아.
네.
색깔도, 요 색깔은 드럼 타도 티도 많이 나지 않고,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공간이 생각보다 너무나도 넓은 거야. 컴팩트 그리고 subcompact 자동차들은 대부분 보면은 머리 space는 높을 수 있어. 하지만 이게 좁거든. 그러니까 shoulder space. 근데 얘는 저쪽 가서 한번 타봐. 느낌이 뭐 그렇게 너랑 나랑 이런 느낌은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응.
자, 일단 그러면
아, 여기서 통과 못할 수도 있겠다.
우와, 깨끗해.
어때요?
그리고 이거 head gasket 같은 건 또 강하고 완전 새 거야. 완전 금색깔 꿀 같아. 오케이. 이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지금은 자,
의뢰인님 안 사시면 이거 다른 분이 빨리 사실 수도 있어, 이거.
이거는 봤을 때 아, 이뻐.
<laughs>
진짜로 똘만똘만한 애 같아. 그리고 이거 연비가 엄청 좋아. 근데 우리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몇 개를 더 봐야 돼. 또 하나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
그쵸, 그쵸, 그쵸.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얘 점수.
써봤자 경차일 것 같은데. 사실 모닝, 뭐 스파크, 이런 경차, 모닝이네.
와, 네가 딱 모닝 하니까 저기 모닝이 있네.
그래, 이런 거 사야 된다고.
난 이 자동차에 대해서는 말할 게 별로 없는 게 모닝을 GOD 컴백한다고 그랬을 때 2013년도부터 2015년 여름까지 내가 이 자동차를 이용을 했는데 문제가 없어.
문제가 없었어.
그리고 기름을 그냥 쪽쪽 핥아 먹어. 기름을 거짓말 하나도 아니고 나는 한 3주에 한 번씩 넣었어. 자, 요 자동차 몇 년식이고 몇 킬로고 얼마예요?
11만 탔고
네?
오케이.
580만 원.
나 하나 조금 걸리는 거 두 가지 있어. 이 자동차는 내가 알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차긴 하지만 number one, 그 키로수 비해서 가격이 조금 세긴 해.
그니까.
그리고 또 색깔이 조금 걸리는 게 이건 흰색도 아니고 일단 한번 안을 보고.
맞아. 너무 예쁜 색깔이야.
야, 이것도 저건 뭐냐?
아, 저 귀여운 게 어디.
감자네, 감자.
야,
아, 귀여워. <laughs> 왜 다 뭐 넣지?
강아지 한 마리. 이 자동차의 용도는 사실은 연비 그리고 또 싼 맛에 사는 자동차예요. 그리고 그 가격 비해서 진짜 문제도 별로 없고 자동차 자체가 그냥 딱 그 용도. 미안해 모닝, 내가 모닝 너무 좋아하지만 이 자동차가 지금 하면은 지금 KO야.
나도.
얘는 KO. I'm sorry. 미안해 감자스. 어? 뭔가? 자, 일단 그러면 우리 그래도 매직 넘버 3.
그치, 성의가 있지.
오케이. 가자.
아, 미쳤어. 미쳤어. 이거지.
자, 일단 아가리는 갔습니다. 아가리는 갔기 때문에
요거 페라리, 요거 페라리, 요거 머스탱, 요거 람보르기니, 요거 푸조.
아, 풍조.
퍼조네, 퍼조.
어디 봐.
형, 이거 무슨 의미야?